야, 그거 들어봤어? 독일 베를린에 설치돼 있던 평화의 소녀상이 결국 철거됐대. 17일 오전 7시 현지 행정당국이 공공부지에 있던 소녀상을 15분 만에 치워버렸는데 경찰 25명까지 동원해서 사진 촬영도 막았대. 원래 이 소녀상은 2020년에 설치됐는데 현지 구청이 갑자기 임시 전시기간 2년 끝났다면서 철거 명령을 내렸거든. 근데 다들 알잖아. 이게 단순 행정이 아니라 일본 측의 압박이 있었다는 얘기가 계속 나왔지. 시민단체 코리아 협의회가 법적으로 막아보려 했는데 이번엔 가처분이 기각되면서 결국 이렇게 된 거야. 지금 소녀상이 어디에 보관됐는지도 아직 협회에서 통보 못 받았대. 그래도 끝은 아니래. 협의회가 다시 항고했고 소녀상을 다른 장소에 재설치할 계획도 준비 중이라니까 지켜봐야겠지. 역사를 지우려는 시도는 있어도 기억까지 사라지진 않겠지. 이런 이슈 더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